예, 한번 쿠삼입니다. 한 달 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근데 그동안 뭘 했냐면은 나름대로 공부를 좀 많이 했어요. 꾸준히 영상을 올리려고 대본을 계속 써봤는데 아무 인사이트 없이 이렇게 단순 일기만 쓰고 있는 게 별로 보기가 안 좋았습니다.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가지고 이참에 그냥 공부나 다시 하자 싶은 마음으로 한 달 동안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그런 순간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인생은 뭔가 경험치를 쌓아가지고 레벨업하는 RPG 게임과 같은 느낌이랄까. 근데 보통 그런 RPG 게임에 보면 퀘스트가 있지 않습니까? 메인 퀘스트가 있고 서브 퀘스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차례차례 깨나가다 보면 결국 이제 원하는 목표에 도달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만약에 인생이 게임과 같다고 하면 공략집 같은 게 반드시 존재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공부를 했다는 게 그런 공략집 같은 게 없나 싶어가지고 이제 인터넷을 엄청 뒤져봤단 말이죠. 요새 인터넷에 보니까 진짜 수많은 young and rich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하는 말이 돈 벌기 진짜 쉽다고 하는데 그들을 계속 보면서 발견한 공통점 같은 게 몇 개 있었어요. 일단 첫째, 인터넷을 통해서 사업을 키웠다. 둘째, 강의를 한다. 보통 뭐 온라인 교육 사업이라든지 뭐 교육 관련 플랫폼 같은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3번, 제휴 마케팅을 한다. 그리고 자체 마케팅 채널을 가지고 있다. 그게 유튜브가 됐건 인스타가 됐건 일단 팔로우 수가 어느 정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거지. 그리고 그냥 그 사람 자체가 기업 1인 기업인 경우, 그러니까 그 사람 자체가 약간 돈 복사기 같은 느낌? 뭐 크리에이터라든지 그냥 그 사람 자체가 그냥 회사인 경우. 근데 보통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말을 잘하거나 혹은 글을 진짜 잘 쓰더라고요. 확실히 뭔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고 그 방법도 인터넷에 널려 있으니까 여기서 뽑아볼 것들만 최대한 뽑아보면서 공부를 좀 해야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도 사업을 좀 해봤으니까 그간의 지식으로 저만의 성공 방정식에 대한 좀 가설을 좀 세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향후 한 1, 2년간의 저의 메인 퀘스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평가 한번 해주세요. 1번, 첫째로 해야 될 거는 SNS 계정을 파는 일이에요. 그게 뭐 유튜브가 됐건 인스타가 됐건 상관이 없어요. <clears throat> 둘째, 자, 세상에는 진짜 수많은 정보들이 넘쳐나는데 그래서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이제 유익한 정보들을 긁어 모아요. 그게 뭐 책이든 뭐 유튜브 영상이든 뭐든 간에. 그래서 그 3번 <clears throat> 그거를 나만의 방식으로 좀 재해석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뿌려요. 그게 뭐 인스타의 경우에는 뭐 카드 뉴스가 됐건 뭐 유튜브 영상이 됐건, 저 같은 경우에 일단 숏폼을 선택을 했어요. 왜냐하면 숏폼의 경우에 이제 한 번에 만들면 유튜브, 인스타, 뭐 틱톡 세 가지 채널에 전부 다 동시에 업로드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일단 하나의 영상을 세 개의 플랫폼으로 던지면서 좀 반응을 보기가 수월하게 뜻이고 <clears throat> 거기서 알고리즘을 좀 잘 타기만 하면 확산이 좀 빨리 되니까.
그러면서 채널을 좀 키워요. 이제 채널을 키워서 이제 뭐 성공이나 뭐 자기 개발에 관심이 많은 저 같은 사람들 막 불러봐요. 그래서 뭐 유튜브 구독자 1만 명, 뭐 인스타 팔로워 5만 명 정도를 목표로 정하고 키워요. 10만 명 달성하는 거는 좀 다른 문제인 것 같고, 그거는 정말 자신만의 컨텐츠가 명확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한 제가 생각하기에 팔로워 10만 미만의 채널을 키우기에는 뭐 지금 충분히 긁어 모은 자료만으로도 충분히 실현 가능해 보이는 영역인 듯 싶어요. 그래서 한 6개월 정도 꾸준히 하면서 이제 작업해가지고 올리고, 뭐 38마팔 하면서 이제 막 인스타 팔로우 늘리기 강의 같은 것도 막 듣고 계속 실행하면 한 5만 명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영역이지 않나. 근데 그걸 하면서 뭐 중요한 거는 이제 마케팅 홍보를 진짜 많이 하게 되겠죠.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자청님의 책을 한 권 봤는데, 거기서 이제 제목 짓기 원칙이 있는데 그 이를 활용해가지고 제목을 지어서 사람들의 클릭을 좀 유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만약에 자, 그 다음에 팔로워 5만 명의 영역에 들어왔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마이크로 인플루언서의 영역에 들어오게 되죠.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인스타가 만약에 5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으면 충분히 그 자체적으로 광고가 가능한 채널로 활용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미 시점에서부터 광고를 받을 수 있고, 뭐 온라인 마케팅에 대한 뭐 기본적인 지식은 어느 정도 탑재를 하게 되겠죠. 그러면 뭐 월 20만 원짜리 배너 광고를 만 10개만 받아도 200만 원 정도인데, 뭐 사업을 진행하면서 뭐 솔직히 그 정도 200만 원 정도 벌면 그냥 혼자 먹고 살 수 있는 정도는 벌 수 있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팔로워 5만 명을 모으면서 6개월 동안 모으면서 그 동안에 이제 인터넷상의 모든 인생 공략집들을 다 흡수를 하면서 저 스스로도 엄청 성장을 하게 되겠죠. 그 상황에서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조업이기 때문에 물건을 만들어요. 뭐 자금 확보 같은 경우에는 정부 지원 사업을 충분히 활용하면 어느 정도 뭐 초기 자본금 정도는 끌어모을 수 있을 활용 가능하다. 시제품 정도는 만들 수 있다. 그 다음에 와디즈에서 런칭을 해요. 와디즈 런칭을 하는데 보통 제 경험상 1차 펀딩의 경우는 보통 지인 구매가 많은데 이제 최대한 인맥을 끌어모아서 물건을 파는 게 중요하죠. 하지만 우리는 또 미리 만들어 놓은 채널이 있으니까 광고도 하면서 그동안 이제 내적 친밀감을 좀 쌓은 우리 팔로워들에게 최대한 혜택을 많이 주면서 제품을 판매를 해요. 그 다음에 펀딩이 1차로 끝나면 절대 안 돼요. 무조건 한 3차 정도까지 해서라도 누적 판매 금액을 한 1억 정도라는 거에 숫자를 달성하는 데 이제 목표를 두고, 왜냐면 와디즈에서 펀딩 1억이라는 숫자는 꽤나 좀 상징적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 정도가 판매가 된다라고 하면 그 제품 자체가 뭐 어느 정도 약간 제품도 있고, 2차, 3차 펀딩을 통해서 제품에 대한 팔로워도 좀 확보가 된 상황이니까 향후 지속적으로 사업을 키워나가는 데 있어서 꽤 좋은 마케팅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 이제 PMF 검증을 하는 거라고 보죠. 어느 정도 그래서 1억 끝나고 나면 팝업 스토어를 열어요. 이때 이제 저가 이미 팔로워 5만 명 이상을 보유한 마이크로 인플루언서니까 그 영역대에 지인 약간 뭐 인플루언서들을 활용할 수 있죠. 다른 인플루언서들을 비슷한 영역에 있는 급에 있는 그런 인플루언서들 운이 좋으면 또 괜찮은 사람들도 끌어모을 수도 있겠고, 그래서 이제 팝업 스토어 기간에 엄청 광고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제품이 나름 유명해지고 좀 매출이 상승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죠. 이때 진짜 여러 유통사들을 통해서 제품들을 엄청 공급을 하고, 이때 적극적으로 벤더들을 활용을 해서 이제 뭐 일단 온라인 다 깔고 뭐 오프라인도 입점할 수 있는 데는 최대한 많이 입점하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고, 이제 박람회 같은 경우에 직접 계속 참가하면서 업계 동향도 관찰하고, 이때쯤 되면 회사 규모 자체는 한 2, 3인, 뭐 3, 4인 정도 규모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이제 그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 히트 상품 정도 하나니까, 히트 상품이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제품이 시장에 안착된 제품을 하나 보유한 이제 회사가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좀 매출이 쭉 나오면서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어느 정도 성장할 수 있는 여지 발판을 마련한 셈인데, 이제 이때부터 뭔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회사를 찾아서 이제 합쳐야 될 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비슷한 제품군이 있거나 아니면 영역은 좀 다르지만 뭔가 서로 제품이나 서비스가 1+1을 했을 시에 뭔가 시너지 효과가 나서 단순히 2가 아니라 한 3, 4배 정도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를 가진 회사와 우리 회사를 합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기존 사업자는 유지를 하되 이제 회사를 합병하면서 신설 법인을 설립을 하는 거죠. 그러면 매출 규모나 뭐 성장성에 대한 부분은 서로 평가를 해서 또 지분을 나눠 갖고 지주회사를 설립을 해요. 그럼 지주회사를 설립을 한 거를 이제 기존 두 회사의 매출을 연결 재무제표로 연결시켜요. 그러면 이 지주회사가 이 모든 두 개 회사의 약간 모기업 같이 되는 거죠. 그러면 월 1억을 매출 달성한, 예를 들어서 월 1억 매출을 달성하던 각각 회사의 뭐 기업 가치를 한 10억쯤이라고 봤을 때 하나로 합쳐지면서 2억을 내는 큰 회사가 하나 만들어졌고, 그러면 이제 두 회사의 브랜드가 이제 한 회사의 브랜드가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러면 약간 그 자체가 시너지를 좀 내면서 회사의 기업 가치가 이제 한 20억이 아니라 한 30억 정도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 정도 이제 그렇게 되면 일단 한 회사는 좀 안정적으로 괜찮은 브랜드 이상 두 개 이상 가지고 있고 꾸준히 매출이 나오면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 시점에 이제 벤처 캐피탈로부터 이제 투자를 받을 타이밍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지분의 한 10% 정도를 주고 한 3억 정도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를 해요. 그러면 이 자금을 가지고 방금 뭐 3억 정도를 가지고 비슷한 회사를 인수를 하든지, 아니, 인수라기보다 이제 합치든지, 아니면 이 약간 이 자금으로 뭐 신규나 브랜드 서비스 개설도 되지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비슷한 업계에 있는 합 좀 할 수 있는 회사를 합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마치 그 옛날에 리니지 할 때 군주가 약간 여러 혈맹 모아가지고 연합혈 만드는 느낌으로다가, 그러면 이제 이때 회사가 되면 이때쯤이면 회사는 한 10명이 넘는 인원들로 채워져 있을 거고, 그럼 대표가 어느 정도 이제 인플루언서의 영역이 들어가면서 제품 판매도 할 수 있고 하고 있고 서비스도 판매하고 제품의 서비스 판매하면서 뭐 마케팅 대행사로서 역할까지 전부 다 자체적으로 가능한 레벨이 되겠죠.
그러면 어느 정도 투자도 유치를 했고 이제 사세가 확장이 됨에 따라서 뭐 한 기업가치 100억 정도 평가를 일단 기업가치 올리는 데 중점을 두고 기업가치 한 100억 정도 평가를 받았을 때 그때 뭐 매각을 추진을 하든지 아니면 뭐 시리즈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서 30억 정도 투자를 받든지 그때는 이제 뭐 그건 하겠지만, 예를 들어서 회사를 100억에 매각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뭐 세 개 정도의 회사를 합쳤으니까 뭐 30%, 30%, 30%, 그다음에 투자자 10%, 그럼 이렇게 지불을 하면 예를 들어서 세금 떼고 돈 받으면 한 30억 정도 벌게 되는 거죠. 그러면 뭐 람보르기니를 당장은 뭐 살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뭐 적어도 포르쉐 정도는 살 수 있지 않나. 그렇게 했을 때 일단은 그 자체가 시드가 되겠죠. 그 다음부터는 이걸 다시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뭐 부동산 투자를 해도 되는 거고, 일단 뭐 아직 우리에겐 한 5년이라는 시간이 더 남았으니까 충분히 300억을 벌 수 있을 타이밍, 약간 시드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이런 계획을 세우고 추진 중에 있는데, 일단 채널을 새로 하나 팠어요. 그래서 운영을 시작을 했고, 유튜브보다는 뭔가 해보니까 유튜브보다 인스타에서 반응이 좀 빨라가지고 이제 채널 만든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게시글 5개 올리고 지금 팔로워 100명이 거의 다 돼가요. 그리고 이제 일단 6개월 내에 5만 명 달성하는 걸 목표로 일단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은 인스타 팔로워 5만 명을 만들려면 뭐 콘텐츠를 잘 만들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그럼 중요한 건 뭐냐? 일단 첫 번째는 글쓰기 같아요. 글쓰기를 잘해야 돼요. 얼마 전에 제가 자청님의 조사국 글쓰기를 완독을 했는데, 그래서 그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좀 흡수하기 위해서 꾸준히 지금 블로그에다가 글 쓰는 연습을 계속 하고 있는데, 한 10번 정도 읽었고 그 내용 다 정리해가지고 이제 하루에 한 계속 블로그를 계속 쓰고 있죠. 이 전략이라고 하는데 뭐 2년 동안 2시간 동안 글 읽고 글 쓰는 거. 그리고 일단 왜냐면 블로그가 옛날에 애드센스 승인을 받았는데 그 목표 달성의 함정에 빠져가지고 그 다음부터 애드센스 승인이 나고 나서부터는 딱히 글을 쓰지 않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것도 같이 살릴 겸 지속적으로 이제 블로그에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글을 계속 쓰다 보니까 확실히 머리가 좀 좋아지는 게 느껴져요. 그 어떤 주제에 대해서 자꾸 생각을 정리를 하고 막 글을 쓰다 보니까 막 글을 쓰면서 막 이것저것 발상이 막 떠오르니까 뭐 그런 것들이 막 조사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어떤 걸 주제로 쓸지 막 그 어떤 주제로 글을 써야 되냐 이것도 막막했었는데, 이제는 그래도 뭐 매일매일 어떤 주제로 글을 써야 되나 싶은 게 바로 떠오르니까 딱 그 주제에 대해 생각을 해가지고 한번 쓰기 시작하면 꽤 길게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 나름 인사이트도 좀 생기는 것 같고, 그 블로그 글 한 편을 충분히 영상으로 제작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빠르게 뭔가 글쓰기 실력이 향상되는 게 느껴집니다. 제목 짓는 거는 좀 아직도 어려운데, 뭐 연습을 계속 많이 해보면 되겠죠. 딱 뭔가 클릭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제목으로 뭔가 이렇게 어그로를 바꿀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거는 좀 센스의 영역이 또 포함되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아직 그거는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배운 게 하나 있는데 하몬 서클이라고, 이게 스토리텔링 기법인데 8가지로 8단계로 이루어져요. 그게 뭐 You need go search find take return change 뭐 이런 게 있는데 이 프레임에 맞춰서 글을 쓰면 좀 흡입력 있는 스토리텔링이 돼요. 그래서 뭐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이걸 쓴다고, 이런 기법을 통해서 이 프레임에 맞춰서 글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 써봤는데 읽어보니까 꽤나 재밌는 내용 같아서 이걸 좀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 또 워낙 둘째는 또 좋은 컨텐츠 만들려면 이제 통찰력을 좀 있어야 되니까, 네, 이거를 또 어떻게 하다 보니 인터넷에 정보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너무 많은데 이거를 걸러낼 능력을 키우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그러려면 직관이나 통찰력을 좀 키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얼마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그 주식의 신 시골의사 박경철님의 강의를 좀 들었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그 직관이나 통찰에 관심이 좀 있으면 제일 먼저 접해야 된다는 게 예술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좋은 강의니까 우리 기인들도 한번 안 본 사람 있으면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바로 그걸 듣고 다음날 바로 제가 국립현대미술관에 한번 달려가서 전시를 한번 보고 왔어요. 가서 진짜 느낀 게 많은데 한번 갔다 왔다고 막 통찰력이 생긴 건 잘 모르겠고, 근데 결론부터 얘기하면 진짜 예술에 대해서 좀 생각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막 이 예술이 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결국에는 제가 생각하는 예술은 인간의 감정을 좀 의도대로 끌어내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좀 사업하는 거랑 좀 맥락이 좀 비슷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개념을 좀 탑재할 필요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어떤 글을 작성하거나 뭔가 어떤 사업을 좀 기획을 할 때 반드시 이 인간의 뭔가 좋은 감정을 이렇게 확 뭔가 어떤 인간의 어떤 감정을 확 자극할 수 있는 게 필요하지 않나. 보통 이제 사업은 가치 창출 게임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가치가 어떻게 만들어지나를 좀 생각을 해봤을 때 결국에는 인간의 감정이지 않나. 예를 들어서 이제 사업이 가치 창출 게임이라고 하면 그 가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를 생각을 하면 인간의 좋은 감정, 그러면 그 인간의 좋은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것은 사람 생각하기에 이거 가치가 있다. 그래서 그 가치에 대한 돈을 지불하는데, 그럼 그 감정을 많이 느끼게 해주는 거, 그는 가치가 높은 거, 그러면 비싼 값을 지불하겠죠. 뭐 그런 맥락인 느낌이랄까. 그러면 아무튼 얘기가 좀 세긴 했는데, 결국에는 좀 좋은 감정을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정보 위주로 좀 걸러내서 컨텐츠를 발행을 하면 충분히 6개월 안에 5만 명 정도는 발행, 5만 명 정도는 끌어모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어느 정도 1차 목표는 제가 유명해지겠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얼굴이 유명해지겠다는 건 아니고 저만의 마케팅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을 내가 갖춰놓겠다 가 일단 1차적인 목표인 거죠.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메인 퀘스트를 일단 정하고 진행을 좀 해볼까 합니다. 서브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많죠. 뭐 외모 관리하기도 있고, 뭐 운동하기도 있고, 뭐 화술도 익혀야 되고, 그리고 심리학도 좀 공부해야 되고, 뭐 많죠. 많은데 최근에 저 개인적으로는 일단 저의 서브 퀘스트는 일단 외모 관리. 사업을 하고 어쨌든 간에 영업도 뛰어야 되고 뭐 하면 잘생긴 사람이 최고인 것 같은 느낌이라 그 중에서 일단 난이도 자체도 외모 관리가 가장 높은 것 같은데, 왜냐면 돈이 많이 들어가요. 하지만 전 돈이 없죠. 그래도 얼마 전에 큰 건 하나 처리했어요. 일단 두피 문신을 했어요. 몇백만 원 들어가는 거였는데 어떻게 방법을 찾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이것도 좀 제가 귀인을 만나가지고 협찬을 통해서 지금 5회차를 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하고 나니까 이제 탈모 탈출한 것 같습니다. 진짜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누가 봐도 이제 탈모 같지 않다. 제가 봐도 아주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썹 문신도 했고, 이제 하도 이제 지방 턱밑살 빼는 거 이제 인모드도 한번 해봤는데 확실히 하고 나니까 주변에서 하는 말이 이제 인상이 진짜 깔끔해졌다고, 보기 좋다고 하는데 이 약간 퀘스트 깨는 느낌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할 얘기 뭐 다 했으니까 이제 뭐 적당한 일상 얘기 좀 하면, 얼마 전에 양양에 갔다 왔어요. 서핑을 다녀왔는데 오랜만에 이제 아침에 파도 차트를 딱 보는데 파도가 확 들어온다길래 이제 이때다 싶어서 갔다 왔죠. 그날도 뭔가 혼자 가려고 하니까 갈까 말까 이렇게 막상 가려고 하니까 막 갈까 말까 드는 생각이 딱 들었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라라는 말이 확 떠올라가지고 그냥 일단 무조건 달렸습니다. 날씨가 좋았는데 진짜 날씨 하나도 안 춥고 물 따뜻하고 파도 진짜 좋고 오랜만에 서핑하고 나니까 진짜 좋았어요. 아주 오랜만에 행복했습니다. 1시간 정도 타고 나와서 물 밖에 잠깐 쉬고 있었는데 그 람보르기니 타려면 람보르기니 타야 된다는 사람 많아야 된다고 했던 그 캐나다 사는 형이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근데 저거 하는 말이 돈에 너무 집착하는 거 아니냐, 뭐 정신병 걸리는 것 같다고 걱정된다고 하시길래 그 당시에는 에이 뭐 그냥 그래도 나는 돈 버는 게 지금 당장 중요하다 생각, 돈이 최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한 달 동안 공부를 하면서 느낀 건데, 아 내가 그때는 좀 그랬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냥 너무 돈 자체에 집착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돈 버는 건 당연히 중요한데 그거보다 뭐 돈을 버는 건 당연히 중요하지만 한동안 되게 방황을 했던 이유가 그거에 대한 너무 집착을 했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피비치를 구경 갔어요. 햄버거 하나 들고 가가지고 맛있게 먹으면서 보고 있는데 햄버거 옆에 보니까 해변가에 깃털이 하나 떨어진, 갈매기 깃털 같은 게 하나 떨어져 있어가지고 딱 보니까 뭐라도 뭐 적어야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내년 목표도 좀 적어보고 이제 뭐 친구들한테 보내는 편지도 적어보고 저희 이제 귀인님들한테 보내는 메시지도 좀 적어보면서 그 유튜브 대박 꿈꾸면서 김쿠삼 조태과도 좀 써보고 아무튼 뭐 쓴 대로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좀 기도를 하고 왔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우리 기인님들에게 좀 미약하나마 인사이트가 되는 영상이길 바랍니다. 공부 더 많이 하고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